여기저기서 보고, 어? 너네 왜 안 해?
바로 포기해, 포기.
언니 빨리 하세요.
이게 코스가 더 심해지나 봐요.
그지? 어디로 모실까요? <laughs> 어디로 모실까요? 저쪽으로 갑시다. 갑니다. 어이, 잘 간다 언니.
진짜.
아니, 발로 굴러야지 가는, 가는 때가 옛날이었나 봐.
후진해봐봐요.
후진이요? 후진이 될까요? 안 가지는데요? <laughs> 후진 거짓말이네. 예예. 셋이 왔어요. <laughs> 건강이에요, 건강. 같이 합시다.